안녕 친구들. 용접 트로트 흐름 전설은 모든 사람에게 가장 흥미로운 최신 정보를 제공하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2024년은 한국 연예계에서 사랑의 해로 기억될 것입니다. 수많은 드라마와 영화에서 사랑과 감동을 선사했던 배우들이 실제로 사랑의 결실을 맺고 결혼 소식을 전하며 팬들에게 놀라움과 기쁨을 안겼습니다. 어떤 배우는 오랜 연애 끝에 감동적인 결혼식을 올렸고, 또 어떤 배우는 드라마 속 인연이 현실로 이어져 사랑을 이뤘습니다. 결혼식의 장소부터 초대된 하객들, 그리고 결혼을 준비하며 있었던 특별한 순간들까지 이들의 이야기는 마치 한 편의 로맨스 영화처럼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전합니다. 이제 2024년의 주인공들인 15명의 한국 배우들의 사랑 이야기와 꿈같은 결혼식 비하인드를 함께 알아보세요. 그들의 행복한 순간 속으로 들어가 볼 준비가 되셨나요? 2024년 8월 9일 가수이자 배우인 송지은과 유튜버 박위가 결혼하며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안겼습니다. 이들의 사랑 이야기는 운명처럼 시작되었습니다. 교회에서 공통의 친구를 통해 처음 만난 두 사람은 첫눈에 서로에게 강한 끌림을 느꼈고, 그 끌림은 곧 깊은 사랑으로 이어졌습니다. 박위의 인생은 한때 큰 시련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2014년 그는 10피트, 약 3m 높이에서 추락하는 사고로 척추에 심각한 손상을 입고 전신 마비 상태라는 절망적인 상황에 놓였습니다. 당시 의사들은 그의 회복 가능성을 낮게 봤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강한 의지와 가족, 친구들의 지지를 바탕으로 점진적인 회복을 이루며 인생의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2019년 자신의 이야기를 담은 유튜브 채널 WERACLE를 시작했습니다. 이 채널은 장애를 가진 사람들과 그 가족들에게 큰 희망과 용기를 주는 공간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긍정적인 태도와 삶을 대하는 열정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었고, 채널은 빠르게 성장하며 큰 사랑을 받게 되었습니다. 결혼식은 이들의 특별한 이야기를 축하하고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감동적인 순간으로 가득했습니다. 두 사람은 단순히 부부로서의 결합을 넘어 삶의 어려움을 함께 극복하며 만들어온 특별한 유대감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송지은은 박위가 겪었던 고통과 도전에 공감하며 그의 곁에서 끊임없이 힘이 되어주었습니다. 두 사람의 사랑은 단순히 개인적인 행복을 넘어 신앙과 긍정의 힘으로 많은 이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2024년 9월 6일 배우 공민정과 장재호가 결혼하며 드라마틱한 사랑 이야기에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두 사람은 인기 드라마 내 남편과 결혼하기에서 함께 작업하며 처음으로 가까워졌습니다. 극중에서는 불행한 결혼과 배신을 연기했지만 현실에서는 그와 반대되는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가 싹트며 시청자들과 팬들에게 큰 놀라움을 안겼습니다.
공민정과 장재호는 드라마 제작 초기에 이미 서로를 알고 있었지만 내 남편과 결혼하기를 통해 진정한 교감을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촬영 현장에서 긴 시간을 함께 보내며 두 사람은 서로의 가치관과 성격을 깊이 이해하게 되었고 자연스럽게 서로에게 이끌렸습니다. 특히 촬영 중 공유한 순간들과 대화는 이들의 관계를 더욱 특별하고 견고하게 만들었습니다. 결혼식은 두 사람의 사랑을 축하하기 위해 가족, 친구, 그리고 동료 배우들이 모인 가운데 감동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공민정과 장재호의 결혼식은 아름답고 정성이 담긴 행사로 그들의 진심 어린 사랑을 느낄 수 있는 순간들로 가득했습니다. 특히 결혼식에는 드라마에서 함께했던 동료 배우들인 박민영, 최규리, 이희경 등이 참석해 두 사람의 새로운 시작을 축하했습니다. 동료 배우들은 두 사람의 케미는 촬영 현장에서도 빛났고 이제는 현실에서도 가장 아름다운 커플이 되었다 며 축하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2024년 5월 배우 문지인이 개그맨이자 배우인 김기리와 결혼하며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전했습니다. 두 사람의 사랑은 특별한 장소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교회에서 처음 만난 두 사람은 신앙을 공유하며 자연스럽게 친구가 되었고 그 우정은 시간이 지나면서 깊은 사랑으로 변해갔습니다. 문지인과 김기리는 교회에서의 첫 만남을 계기로 서로의 내면과 삶의 가치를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함께 예배를 드리고 신앙의 여정을 나누는 동안 두 사람은 서로에게 힘이 되는 존재가 되었고 이들의 관계는 점차 더욱 단단해졌습니다. 특히 김기리는 자신의 유머와 따뜻함으로 문지인의 일상에 빛을 더했고 문지인은 김기리에게 진솔한 조언과 안정감을 주며 서로의 삶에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었습니다. 결혼식은 가족과 친구들, 그리고 동료들이 함께한 가운데 감동적이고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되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특별한 순간은 문지인의 발달장애를 가진 남동생이 준비한 깜짝 이벤트였습니다. 남동생은 직접 반지를 전달하며 언니와 형부의 결혼을 축하했고 그 순간은 모든 하객들을 눈물짓게 했습니다. 문지인은 결혼식에서 가족과 신앙의 힘이 없었다면 오늘의 나는 없었을 것입니다. 김기리와 함께하는 새로운 시작이 너무나 행복하고 감사하다 고 말하며 진심 어린 소감을 전했습니다. 김기리 역시 문지인은 내 삶의 천사와 같은 존재입니다. 그녀와 함께라면 어떤 도전도 두렵지 않습니다. 라며 아내에 대한 깊은 사랑을 표현했습니다. 2024년 3월 25일 배우 이상엽이 비연예인 아내와 결혼하며 새로운 인생의 장을 열었습니다. 뛰어난 연기력과 따뜻한 이미지로 대중의 사랑을 받아온 그는 이번 결혼 소식을 통해 팬들에게 기쁨과 축하를 받았습니다. 이상엽은 자신의 아내를 한 공통의 친구를 통해 처음 만났습니다. 첫 만남에서부터 아내의 따뜻한 미소와 진중한 성격에 매료되었다는 그는 처음 그녀를 만났을 때 내가 이 사람과 함께하고 싶다는 강한 느낌을 받았다 며 첫눈에 반한 순간을 회상했습니다.
비연예인인 아내는 화려한 연예계와는 다른 조용한 삶을 살아왔지만 이상엽은 그런 그녀에게서 안정감과 편안함을 느꼈다고 합니다. 두 사람은 천천히 서로를 알아가며 깊은 신뢰와 사랑을 쌓아갔고 결국 결혼이라는 결실을 맺게 되었습니다. 결혼식은 서울의 한 프라이빗한 장소에서 가족과 가까운 친구들만 참석한 가운데 소박하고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연예계 동료들은 물론 그의 가족들까지 한자리에 모여 두 사람의 새로운 출발을 진심으로 축복했습니다. 결혼식에서 이상엽은 내 삶에 이렇게 따뜻하고 소중한 사람이 함께하게 되어 너무 행복합니다. 앞으로 함께 만들어갈 날들이 정말 기대됩니다. 라며 아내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결혼 이후 이상엽은 배우로서의 활동을 지속하며 가정과 일을 모두 충실히 이어나갈 계획을 밝혔습니다. 팬들에게도 여러분의 응원 덕분에 오늘 이 자리에 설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연기로 보답하겠습니다. 라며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2024년 10월 20일 개그맨이자 배우인 조세호가 비연예인 아내와 결혼하며 행복한 새로운 출발을 알렸습니다. 유머러스하면서도 진솔한 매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아온 그는 이번 결혼 소식으로 팬들과 동료들에게 기쁨을 선사했습니다. 조세호와 그의 아내는 공통의 지인을 통해 만나 사랑을 키워왔습니다. 그녀는 연예계와는 거리가 먼 평범한 삶을 살고 있었지만 조세호는 그녀의 따뜻한 성품과 진정성에 깊이 매료되었습니다. 그는 그녀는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주고 내 삶에 진정한 빛을 더해준 사람이라며 아내에 대한 사랑과 존경을 드러냈습니다. 조세호의 결혼식은 서울의 한 고급 호텔에서 진행되었으며 가족과 가까운 친구들뿐만 아니라 수많은 연예계 스타들이 참석해 이들의 새로운 출발을 축하했습니다. 특히 태양과 거미가 부른 축가가 하객들을 감동시켰으며 배우 이동욱은 축사를 통해 조세호와 그의 아내를 향한 진심 어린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외에도 지드래곤, 송승헌, 안재욱, 최지우, 유연석, 이승기와 그의 아내 이다인 등 수많은 연예계 동료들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이처럼 화려한 라인업은 조세호가 연예계에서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했습니다. 결혼식에서 조세호는 제 곁에 이렇게 든든한 동반자가 생겨서 너무 행복합니다. 앞으로 더 많은 웃음과 행복을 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라며 결혼 소감을 밝혔습니다. 그는 새로운 가정을 꾸리며 개그맨과 배우로서의 활동도 꾸준히 이어나갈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2024년 10월 12일 배우 조보아가 비연예인 남성과 결혼하며 많은 이들에게 축하와 감동을 안겼습니다. 로맨틱한 이미지와 밝은 에너지로 사랑받아온 그녀는 이번 결혼 소식을 통해 팬들과 대중에게 큰 기쁨을 선사했습니다. 조보아와 그녀의 남편은 오랜 시간 사랑을 키워온 연인으로 조용하고 안정적인 관계를 이어왔습니다. 그녀는 남편에 대해 항상 저를 지지해주고 삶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준 사람이라며 그의 따뜻한 성품과 진중함에 깊이 감사한다고 전했습니다. 결혼식은 서울의 고급 호텔 워커힐 아스턴 하우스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이곳은 배우 현빈과 손예진, 지성과 이보영 등 여러 스타들이 결혼식을 올렸던 상징적인 장소로도 유명합니다. 조보아의 결혼식은 마치 한 편의 영화처럼 로맨틱하고 우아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되었으며 많은 동료 배우들과 업계 관계자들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2024년 12월 22일 배우 엄기준이 비연예인 아내와 결혼하며 새로운 시작을 알렸습니다. 탁월한 연기력과 다채로운 캐릭터 소화로 대중의 사랑을 받아온 그는 이번 결혼 소식으로 많은 팬들에게 따뜻한 감동을 전했습니다. 엄기준은 자신의 아내와 한지인을 통해 처음 만났습니다. 그녀는 연예계와는 거리가 먼 평범한 삶을 살고 있었지만 엄기준은 그녀의 따뜻한 성격과 차분함에 깊이 매료되었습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나는 결혼을 생각하지 않는 사람이었지만 그녀를 만나면서 인생을 함께하고 싶다는 마음이 생겼다 며 그녀에 대한 깊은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이들의 사랑은 천천히 그리고 진지하게 자라났습니다. 화려함보다 소박함을 추구했던 두 사람은 서로를 깊이 이해하며 믿음과 신뢰를 바탕으로 관계를 발전시켜 나갔습니다. 결혼식은 서울의 한 프라이빗한 장소에서 가족과 가까운 친구들만 초대된 가운데 진행되었습니다. 화려한 결혼식을 선택하기보다는 소박하고 진심이 담긴 시간을 만들고 싶어 했던 두 사람의 바람대로 결혼식은 조용하면서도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치러졌습니다. 2024년 10월 9일 배우 문태유가 비연예인 연인과 결혼하며 사랑과 축복 속에서 새로운 인생의 장을 열었습니다. 결혼식은 가족과 가까운 친구들, 그리고 드라마 멜로가 체질에서 함께 호흡을 맞췄던 동료 배우들이 참석한 가운데 소박하면서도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되었습니다. 문태유는 결혼식에서 저를 믿고 끝까지 함께해준 사람과 이제는 인생을 함께할 수 있게 되어 정말 행복합니다. 앞으로도 서로를 소중히 여기며 사랑을 키워가겠습니다. 라며 진심 어린 소감을 전했습니다. 결혼식에는 드라마와 영화에서 함께 작업했던 배우 금새록, 유연석 등 동료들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동료 배우들은 문태유는 항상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하는 따뜻한 사람이었다. 그의 새로운 시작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행복한 앞날을 응원한다. 고 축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날 결혼식은 화려함보다는 진정성과 따뜻함으로 가득 찬 자리였으며 문태유와 그의 배우자가 함께 만들어갈 새로운 여정을 축복하는 소중한 순간이었습니다. 2024년 8월 23일 배우 정유민이 2년간의 열애 끝에 비연예인 연인과 결혼하며 많은 이들의 축하를 받았습니다.
그녀는 뛰어난 연기력과 사랑스러운 매력으로 대중에게 잘 알려져 있으며 이번 결혼 소식으로 팬들에게 더욱 큰 기쁨을 선사했습니다. 정유민과 남편은 조용히 사랑을 키워왔으며 두 사람은 서로에 대한 신뢰와 애정을 바탕으로 결혼이라는 결실을 맺게 되었습니다. 결혼식은 소규모로 진행되었지만 따뜻하고 진심이 담긴 분위기로 가득했습니다. 결혼식 후 정유민은 자신의 SNS에 오늘은 제 삶에서 가장 특별한 날입니다. 저희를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서로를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겠습니다. 라는 메시지를 남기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2024년 10월 20일 배우 최영준이 비연예인 연인과 결혼하며 새로운 인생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오랜 기간 연애를 이어온 두 사람은 서로에 대한 깊은 신뢰와 사랑을 바탕으로 결혼이라는 아름다운 결실을 맺었습니다. 결혼식은 서울의 한 프라이빗한 장소에서 가족과 가까운 친구들만 초대된 가운데 소규모로 진행되었습니다. 결혼식의 특별한 순간은 드라마 빈센조에서 함께 작업했던 동료 배우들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다는 점입니다. 배우 송중기, 전여빈, 윤병희 등이 참석해 최영준의 새로운 시작을 축하하며 따뜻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최영준은 결혼식에서 저를 항상 믿고 함께해준 사람과 앞으로의 인생을 함께할 수 있게 되어 정말 행복합니다. 새로운 시작을 진심으로 기쁘게 맞이하며 앞으로도 많은 사랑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라며 결혼 소감을 전했습니다. 2024년 6월 8일 배우 김보라가 영화감독 조바른과 결혼하며 많은 이들의 축하를 받았습니다. 두 사람은 조바른 감독이 연출한 영화에서 김보라가 주연을 맡으며 처음 인연을 맺었고 그 인연이 사랑으로 발전해 결혼이라는 아름다운 결실을 맺게 되었습니다. 결혼식은 소규모로 진행되었으며 두 사람의 예술적 공감대와 신뢰가 돋보이는 자리로 기억되었습니다. 2024년 9월 21일 배우 강기둥이 비연예인 연인과 고향인 제주도에서 결혼식을 올리며 많은 이들의 축복 속에 새로운 출발을 알렸습니다. 자연이 어우러진 제주도의 아름다운 풍경 속에서 진행된 결혼식은 소박하지만 따뜻한 분위기로 가득했습니다. 강기둥은 제 인생의 가장 특별한 날을 고향에서 보낼 수 있어 더없이 행복합니다. 라며 소감을 전했습니다. 2024년 5월 배우 이유영이 비연예인 연인과 혼인신고를 마치고 같은 해 8월에 첫 딸을 맞이하며 새로운 가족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이유영은 이번 결혼을 통해 2017년 비극적으로 떠난 연인 김주혁 이후 처음으로 관계를 공개하며 많은 이들의 응원과 축하를 받았습니다. 그녀는 가족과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어 행복하다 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2024년 10월 9일 배우 최영우가 연극 배우 소태인과 결혼하며 연기와 사랑을 공유하는 부부가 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오랜 연애 끝에 결혼을 결심했고 결혼식은 가까운 지인들과 함께 소규모로 진행되었습니다. 최영우는 저희를 축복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앞으로 함께 걸어갈 날들이 기대됩니다. 라며 행복한 소감을 전했습니다. 2024년 10월 12일 배우 강길우가 비연예인 연인과 결혼하며 감동적인 순간을 만들었습니다. 야외에서 열린 결혼식에서 강길우는 신부에게 노래를 헌정하며 하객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그는 신부와 함께 앞으로의 인생을 함께할 수 있어 정말 행복하다 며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들의 결혼식은 소박하지만 진정성과 감동이 가득한 자리로 기억되었습니다. 2024년은 한국 연예계에서 사랑과 감동으로 가득 찬 해로 기억될 것입니다. 각기 다른 이야기를 가지고 있지만 이 15쌍의 배우와 연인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진정한 사랑을 보여주며 팬들과 대중에게 큰 감동을 안겼습니다. 이들의 결혼식은 단순히 사랑의 결실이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함께 걸어갈 미래를 약속하는 순간이었습니다. 화려한 결혼식부터 소박한 프라이빗 행사까지 각 커플의 사랑 이야기는 우리에게 다양한 형태의 사랑과 행복을 보여주었습니다. 2024년의 신부와 신랑들은 이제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며 함께 삶의 도전을 헤쳐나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사랑의 진정성과 관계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며 우리 모두에게 희망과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앞으로도 이 15쌍의 부부들이 사랑과 신뢰로 가득한 하루하루를 만들어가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며 이들의 앞날에 무한한 행복과 축복이 함께하길 바랍니다.